가을 정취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포근하고 해가 지면 금세 서늘해지는데요. 내일도 오늘보다 기온이 조금 오르겠지만 일교차는 계속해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장수 등 동부 내륙은 5도 이하로 아침 기온이 떨어지면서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낮 동안에는 20도 내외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매우 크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는 안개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맑은 날씨 속에 가시거리 200m 이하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11월을 앞두고 올겨울 날씨도 궁금하실 텐데요. 평년과 비슷한 기온 분포가 예상되지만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할 때는 갑작스러운 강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건조한 날이 많겠지만 지형적인 영향이 더해지는 서해안에는 다소 많은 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다고 기상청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내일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맑다가 밤부터 구름이 많아지겠고요. 서해안의 아침 기온은 대부분 7도에서 출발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군산과 부안 19도, 전주 21도로 대체로 포근하겠습니다. 동부 내륙의 아침 기온은 대부분 5도 이하의 기온을 보이면서 쌀쌀하겠고요. 낮 기온은 20도 안팎까지 올라서 일교차가 매우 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잔잔하겠습니다. 일요일에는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비가 오기 전까지는 대체로 건조한 날이 이어지겠고요. 주 후반에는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다시 추워지겠습니다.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